사모님들끼리
모든 것을 다 가진 부자이지만 항상 외로운 주아.
실장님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 불만스럽습니다.
됐어요. 나가보세요. TV 보는데 방해된단 말이에요. 예.
내일이 어린이날이지만 어린이날도 역시 혼자 보낼 수밖에 없었죠. 반면 너무나도 가난하지만 언제나 행복하고 웃음이 넘치는 가족에게 사랑을 듬뿍듬뿍 받는 소미.
그럼 핸드폰 갖고 싶어요.
완벽하게 다른 두 사람이 완벽하게 다른 소원을 빌게 됩니다. 소원을 빌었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갖게 된 소미. 벼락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주아는 가난하고 더러운 집에서 깨어나게 되죠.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요. 생김새부터 음식까지 생전 처음 보는 것들 뿐이었죠. 그때 처음으로 엄마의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손길을 느껴보게 된 주아.
오늘은 엄마가 옆에서 계속 간호해줄게.
처음으로 느껴보는 따뜻함이었습니다.
원래 이런 건가?
한편 가난했던 소미는 모든 것이 화려했고 음식마저 그랬죠. 상상도 못할 만큼의 돈을 쓸 수 있게 되었고 부자의 삶을 제대로 누려보려고 합니다. 과연 소미와 주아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마지막 화 함께 감상하시죠.
밥 먹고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집안일도 하나도 안 해도 된다니 너무 좋다. 선물 받은 핸드폰으로 게임하고 놀아야지. <laughs> 핸드폰도 오래 하니까 질리네. 에이, 최신형 핸드폰도 별거 없잖아. 지겹다. 다른 거 가지고 놀아볼까? 우와, 비싼 장난감들이 엄청 많잖아. 얘들아 안녕. 나는 노란 곰이라고 해. <laughs> 재밌다. 나도 인형 완전 많이 갖고 싶었는데. 와, 너무 좋아. 혼자 하려니까 재미가 좀 없네. 엄마가 같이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건데. 아, 난 이제 부자였지? <laughs> 부자가 되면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 명품 매장에 쇼핑하러 가보실까나? <laughs> 이것도 들고 가야지.
어머, 어머, 웬일이야. 엄청 잘 사는 집안인가 봐요. 아, 그러게요. 완전 부럽다. 어머, 어머, 저 꼬마애가 들고 있는 가방이 도대체 얼마짜리야? 내 월급의 2배는 넘어. 우와, 다들 부러워서 날 쳐다보는군. <laughs> 당연하겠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명품으로 치장했으니 다들 부러워할 수밖에. <laughs> 우와, 명품샵이잖아. <gasps> 내가 이런 데 들어가도 되는 건가? 오, 완전 있어 보이는 손님이잖아. <laughs> 완전 대박. 오늘 몇 개 팔아야겠다. 이런 손님 얼마만이냐? 아, 안녕하세요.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아, 찾는 건 없는데요. 예쁜 가방 좀 보여주실래요? 에라, 모르겠다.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다 사버려야지. <laughs> 고맙습니다, 고객님. 돈을 쓴다는 건 진짜 이런 기분이었구나. 우와.
무빙워크 이용 시 어린이나 노약자의 손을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틈새에 옷자락이나 운동화 끈 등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쇼핑 재밌었다. 어? 저건 아빠잖아. 아빠!
어? 누구세요?
아, 그렇지. 금수저랑 몸이 바뀐 지도 벌써 하루나 됐구나. 아빠는 지금 내 모습을 못 알아보겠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어린이날인데 따님께 드릴 선물은 사셨나요?
<laughs> 아, 그럼요. 우리 사랑하는 딸. 선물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그런데 제가 딸이 있는 걸 어떻게 아신 거예요?
아, 그게 왠지 그럴 것 같아서요. <laughs>
<laughs> 그렇군요. 우리 소미는 최신 휴대폰이 갖고 싶다고 했는데 아직 그럴 형편이 안 돼서. <laughs> 소미가 좋아할 만한 인형을 골랐답니다. <laughs>
와, 아빠 최고!
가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럼 제가 그 인형을 들고 좀 자세히 봐도 될까요?
네? 아, 당연히 안 되죠. 이건 우리 딸에게 줄 선물이란 말입니다. 보아하니 부잣집 따님이신 것 같은데 원하시는 건 뭐든 가질 수 있어서 좋겠어요. 저는 이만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야 해서요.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셔요. <laughs>
아빠는 내가 없어도 잘 지내시는 것 같네. 나도 집에나 가야겠다. 어, 집이 왜 이렇게 어두컴컴하지? 아가씨, 오셨습니까? 오늘 평소보다 좀 늦으셨네요. 집이 왜 이렇게 어두컴컴한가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엄마 아빠를 한 번도 못 뵀는데. 네, 사모님은 오늘 중요한 모임이 있으셔서 아주 늦으실 것 같고 회장님께서는 늘 그렇듯이 해외 출장 중이십니다. 들어가시지요, 아가씨. 네. 오늘 쇼핑하신 거 다 옮겨놨습니다. 그럼 전 이만 나가 있겠습니다. 밖에 사람을 대기시켜 놓을 테니 무슨 일 있으시면 벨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집도 좋고 화려하고 밖에 사람들도 많은데 난 혼자네. 외롭다. 돈이 많으면 뭐해. 아가씨, 부르셨습니까? 저기 저랑 놀아주실래요? 네? 아니면 안아주실래요? 아니, 아가씨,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에요. 됐어요. 갈 곳이 있어요. 차 준비시켜 주세요.
아빠 왔어요. <laughs> 자자, 소미야, 어서 나오라고. 오늘 어린이날 잔치다, 잔치.
아니, 여보, 이렇게 귀한 치킨을 말도 안 돼요.
<laughs> 자자, 어서 오래도. 이런 날에는 파티를 해야 되는 거라고.
소미야, 어서 와. 아빠가 맛있는 치킨 사오셨다. 어서 오렴. 아, 다녀오셨어요. 이런 서민 음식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우리 소미 반응이 별로네. 정말 배가 많이 아픈 거니?
네? 몸 바뀌기 전에 우리 아빠는 내가 아파도 관심도 없었는데. 네! 엄마가 간호해줘가지고 다 나았어요.
으차, <laughs> 너는 세상에서 제일 귀한 내 딸이란다. 우리 소미가 아프면 아빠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아프면 안 된다.
아, 아빠요? 아빠요. 아빠. 아빠.
아빠란 이런 거였구나. 아빠!
어이구, 우리 솜이 이렇게나 많이 아팠어요? 울 줄은 상상도 못했는걸. 솜이야, 아빠 어린이날 선물 사왔다. 히히히. 올해 선물도 곰인형이라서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제 생애 최고의 어린이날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돈 같은 거 없어도 돼요. 평생 이렇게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laughs> 소미야.
소미야, 쟤가 무슨 일이 있나?
아유, 우리 딸, 오늘따라 왜 이렇게 울고 그래?
우리 솜이 얼른 닭고기 먹어야겠어. <laughs>
네. <laughs> 엄마, 아빠, 나도 곰인형 선물 받고 싶은데 내가 바란 건 이런 건 아니었는데. 소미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응? 어? 여긴 바닥이잖아. 침대가 아니네? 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가 언제부터 침대에서 잤다고? 엄마? 엄마! <laughs> 얘가 어제부터 왜 이런담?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 솜이 배 아픈 거 다 나았더니 약 먹었구나. <laughs>
어? 우리 진짜 아빠다. 아빠, 너무 보고 싶었어요.
뭐야, 녀석. 어서 준비하고 학교 가야지.
여긴 내 방 침대잖아. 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네. 그건 꿈이었나? 학교 갈 준비나 해야겠다. 이제 학교에 가볼까? 주아야, 어제 어린이날이었는데 엄마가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 정말 중요한 모임이었거든. 항상 중요한 일이지. 혹시 엄마가 아침마다 방에 오는 게 불편하면 다음부터 들어오지 않고 실장님 보내마. 네, 들어오지 마세요. 설마 날 불편하고 외롭게 만든 건 엄마 아빠가 아니라 나 스스로였던 거 아닌가? 그래, 미안했다. 내일부턴 실장님 통해서 할 말 전달하마. 엄마, 잠시만요. 주아야? 왜 그러니? 그게 엄마. 그게요. 잠시 눈높이 좀 맞춰주실래요? 엄마, 그러니까 그게요. <laughs> 엄마, 사랑해요. 주아야. 그래, 사랑이라. 엄마도 우리 주아 사랑해. 실장님. 네, 사모님. 오늘 오후 스케줄 비워주세요. 하지만 오늘 정말 중요한 모임이 있으시다고. 내가 아주 소중한 걸 잊고 살았던 것 같네요. 오후 스케줄 비워주시고 주아랑 함께 재밌게 놀 수 있는 장소 알아봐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모님. 엄마한테 뽀뽀하고 오길 잘한 것 같아.
That I'm still not quite familiar
저기, 얘. 어? 너 주아 맞지? 헉? 넌 설마 소미? <laughs> 응. 그럼 그거 꿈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무도 못 믿을 거야. 하지만 우리들은 알고 있잖아. 그게 꿈이 아니라는 거. 그게 현실이었다니. 혹시 주아 네가 괜찮다면 우리 친구할래? 우리 엄마 아빠도 좋아하실 거야. 친구가 생기게 해달라는 소원까지 이루어지게 될 줄은 몰랐어. 그래, 좋아. <laughs> 소미 너네 가족 덕분에 많은 걸 깨달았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소중한 건 가족이야. <laughs> 맞아. 나도 주아 네 덕분에 돈이나 명품 가방 같은 화려한 물건들보다 훨씬 중요한 건 가족이라는 걸 깨달았어. 그럼 우리 둘 다 서로에게 배운 거네? <laughs> 소미야, 너네 집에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다 해줄게. 진짜? 다 해줄 거야? 그럼! 와, 멋있다. 항상 우리 곁에 있어주는 가족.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가족의 소중함을 조금이나마 느꼈으면 해서 제작해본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편은 여우 나장미와 늑대 김시연의 화려한 한판 승부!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Can't wait to get home. Can't wait, can't wait to get home. Can't wait, can't wait to get home.